정치인들 보면 코미디언 같아요. 너희들은 그 사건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? 다 까볼까? 모든 종교단체와 부적절한 거래가 있었는지 다 까보고 너희들도 공천헌금에서 자유로운지 한번 까볼까? 그들을 공격할 게 아니라 정치권의 모든 인사들은 이런 사건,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석고대죄해야 돼. 너희들이 뇌 우동사리만 들고 썩었다는 거는 이미 이재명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든 것부터 문제가 있는 거야. 그렇게 범죄 혐의가 수두룩 빽빽하고 연루돼 있는 사람이 아무렇지 않은 그 눈가리가 뭘까? 괜찮은 거야. 왜? 지들도 그런 불법적인 거 많이 했거든. 날마다 돈봉투 부스럭하고 들어가서 죄가 없다. 그럼 나는 죄가 없는 거야. 이 지랄했거든. 그리고 범죄자 집단이 정치인 아니야? 일반 국민하고 비율을 봐. 범죄자가 어디에 제일 많은가? 기업인들하고 한번 비교해볼까? 연예인들하고 비교해볼까? 어느 집단과 비교해봐. 범죄자 비율이 어디가 가장 높은가? 너희들이잖아. 전과 뭐 몇 범이잖아. 다 4범, 5범 막 이렇대 보니까 민주당 특히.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은 거야. 무슨 죄를 저질러도. 왜 이렇게 특검을 한다고 하고 잘못했다고 하고 왜 이럴까? 쇼질이지. 국민들한테 표 못 받을까 봐. 개돼지 국민들은 거기에 속아서 우리 편이라고 감싸면서 니네 편이 문제라고 하면서 편 들어주니까 이런 미친 개새끼들이 나는 괜찮다고 하면서 재수없이 걸린 인간들만 갖고 지금 국민 앞에서 쇼질하는 거예요. 다 같이 석고대죄해야 되잖아. 이 미친 들아. 정말 정치권을 보면 구역질이 나요. 적당히 해야 되잖아. 아주 깨끗하고 뭐 성직자처럼 살고 청년 결백하라고는 얘기도 안 해. 너희들 받는 세비만 갖고도 배 터지게 사는데 왜 그렇게 비리를 저질러? 왜 이렇게 못 처먹어서 지랄해? 돈 많이 벌려면 기업일을 해. 정치하지 말고 국민 세금 뜯어 처먹으려고 하지 말고 저런 벌레 새끼까지 처먹는 것들을 그냥 내비두고 국민들이 편들어주고 또 표 찍어주니까 국민까지 다 오염시켜서 이제 국민들도 다 네 편 내 편 갈려서 싸우고 시민단체 만들어서 돈 뜯어 처먹고 처먹고 노는 국민들 너무 많아. 정부한테. 나라가 이래서 망하는 거예요. 정신을 차립시다. 정신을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